아레나 마스터즈 2 편.
마스터즈 편.
아니고요? 뭐야, 나 나가졌어.
왜? 치열한 승부 들어와. 빨리! 한 명밖에.
뚜루루, 뚜루루, 뚜뚜루두, 뚜루루.
이렇게 숨는 거구나.
너 근데 계속 도둑일 때 숨어만 다니면은 너 욕먹어.
응. 왜?
욕먹으니까.
너 욕 먹은 적 있었어?
어. 난 많이 먹었지.
왜?
그래도 난 숨었다. 금고를 털면서.
금고가 어딨어?
팀 있다. 팀 갈리.
책책이 있다. 책책이.
개멋져, 씨발.
어디? 우와!
존나 멋져.
어딨어, 너? 야, 너 좀 보자. 예쁜지 안 예쁜지. 야, 일로 와봐. 일로 오란 말이야. 어딨냐, 너?
여기? 여기.
응. 아.
응가 싸는데.
너 여기 있을 것 같아. 여기 있다. 우와, 개멋지다.
여기 있네. 왔군.
책책이군. 아, 난 원거리. 와, 뚜두두두두두.
나도 원거리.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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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언제 시작해?
분명히 안 왔잖아. 다시. 오, 뭐야?
내 거.
오.
내가 한 거 다시 보여줄까?
어.
하!
뭐하야. 이거 뭐야, 방금?
뭐? 봄봄이 안녕.
뿅, 뿅, 뿅.
봄봄이 안녕.
이거 튀는 거네, 이건. 뿅, 뿅. 이거 가고.
언제 시작해?
잠깐만. 야, 우리
왜?
여기 있어.
아이고.
아닌데? 뭐지?
책책이 봄봄이.
난 생갈리 본본인데? 오!
왜?
대박. 봐봐. 일로 와봐. 너만 일로 와봐. 봐봐. 좀 뒤로 가봐.
장풍이잖아, 새끼야.
오.
나도 알아.
정품! 아!
겹쳤다.
사람이 안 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왜?
에, 좀 뒤로 가봐. 됐어. 됐어. 장풍 쓰지 마라.
장풍!
어차피 나한테 안다.
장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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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나랑 같이 싸워! 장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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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런 필살기 장풍!
응, 장풍 아니야.
아! 어, 너다. 아닌가? 사람이 안 와. 우리 나갈래? 다른 맵으로 갈래?
아니?
사람이 안 오잖아.
너 빨리, 빨리 달리기 해봐. 아, 좆같이 느리다.
어떡해? 나도 있거든? 어, 뭐?
이것도 없으면서.
오, 있거든?
응, 어쩔?
달리기 파워!
그게 달리기라고 만들었냐?
요!
그걸 달리기라 만들었냐? 어?
잠깐만! 일로 와봐. 좀 떨어져봐.
왜?
잠깐만. 이거 뭐야? 쌍. 사람이 안 와. 뭔 사람이 안 와. 사람. 사람아, 빨리 와.
아, 나갈래.
나가자.
이것 때문에 5분이나 뛰었어.
헉. 우리 다른 맵 하자.
아, 마크 할래?
응.
그래.
여러분, 마크에서 다음 편.
마크. 응, 아니야.
응, 맞아.
응, 아니야.
응, 맞아.
이거 게임 할 거 없을 때 아레나 마스터즈 하세요. 꿀잼.
롤 같아.
롤.
여러분, 롤 같습니다.
너는 롤 재밌냐?
나 롤 안 해봤어.
개새끼, 롤도 안 해보냐.
나 이거 안 됐어.
난 되는데.
에? 이가 열.
나 한다고 옛날에 했다고 민영, 아니, 민영. 그 텍스랑. 아?
민영이가 누구죠?
내 친구 있어.
어, 나, 응?
나는.
응? 나 그냥 막 들어. 어, 우리 야생해야 되잖아. 이 맵. 들어와? 야생.
알겠어!
알겠다고!
이 맵인가?
알겠다고. 알겠다고! 알겠다고.
이 맵이야?
알겠다고!
아, 이 맵 맞다.
알겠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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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다고! 알겠다고!
시끄러워.
이 새끼가.
이 새끼가, 이 생기가,
이 생기가. 졌다.
젖가,
조시 뭔 뜻인 줄 알아? 뭔 뜻인데?
고,
고추.
너비야,
느금마. 동심파기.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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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죽음, 얼리지 마라.
응, 아니야?
아.
이거 인벤 세이브 돼 있다 그랬지. 니 어디 있노? 어, 저기 있네. 가자.
근데 이거 맞아? 이거 피라미드 있는 거?
어, 맞다. 피라미드 맞다.
그래? 어디 있어? 아, 저기 있구나.
가자.
가자! 아, 내가 이선! 이야!
에휴, 존나 느린 게 다 되고 있어요.
또 왜 이렇게 빠르냐? 근데 나 템이 없어. 아, 그 상자 있지?
응. 우린 일단 대장간으로 가야 되죠?
왜? 거기 우리 집 아니잖아.
그 위로 가야 되잖아. 병신 새끼야. 알았냐? 오, 렉 먹었다!
왜?
<laughs>
나 안 먹었는데. 봐봐.
니 거 말고 내 것만 먹었다고, 병신 새끼야.
그거 뭐야? 모래야?
아니, 흙.
아닌데?
흙이겠지.
모래인데?
어? 야, 이거 리셋된 거 같은데?
왜?
리셋됐는데, 이거?
리셋이 뭐야? 왜 죽어?
나 그냥 점프하면서 살라고.
와, 렉 먹었다, 너. 신기하다. 내가 한 대 때려줄까?
아니? 에휴, 못 오는 게.
어떻게 왔냐, 신기하네.
에휴. 하하하하. 하하하.
일로 와봐.
싫어.
야, 나무 줄게. 오, 진짜 리셋됐네?
싫어. 싫어.
에.
오. 에! 아. 안녕. 에. 아파. 이건 너무 잠깐만. 이것은 음식 때리지 말라고.
이씨, 내 거야. 내 거야.
하지 마.
내 거야.
아!
내 거.
정신 파괴! 아!
아, 뭐야 이건.
아!
뭐야 이건. 왜 미리 흙이 됐지?
응?
아, 내 농장이야. 왜 건드려? 리셋됐네요? 이거 하지 말자.
잘 있어. 와, 진짜 버그 이거 캐봐 한번.
안녕, 토끼들아. 안 돼!
엣.
행복이 펼쳐지는 아름다운 곳. 전통시장이, 아니, 뻑큐야. 뻑큐야, 뻑큐야.
우리 뭐해?
뭐하냐니. 몰라. 아, 뭐하네.
겉날개 하자. 겉날개.
그래.
겉날개. 못하지만 해봐야지. 재밌어.
너 짱 못하잖아.
응. 응?
근데 왜 해?
응? 잠깐만.
어, 내가 언제 하고 있었다. <laughs> 새끼로, 요, fuck you.
아, 나는 광크이. 아, 나부터 하고 있어야지.
마다마다 퍼킹. 아씨,
나 못하잖아 어차피. 맞지?
그래, 넌 못하니까 먼저 하고 있어.
좀, 짜잔! 오케이. 하나.
달리다가 해.
달리다가.
아, 씨발, 이건 왜 또 이래?
오! 어! 아!
왜 점토냐, 이거?
점토 아니야? 어, 아니네.
왜 이거 점토야?
아닌데?
왜 이거 점토냐고?
어, 너 렉 걸렸다.
왜 이거 점토냐?
뭐가? 아.
점토인데?
점토 아닌데? 봐봐! 이게 원래 정상이야.
어쩌라고?
아, 정말.
아씨!
과연 버그! 응, 안 돼?
될 수도 있어요.
야, 그거 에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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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와! 더럽다! 아! 뒤졌어, 이 새끼.
하지마!
아, 나 안 할 거야.
아니야, 미안해.
잘못했습니다. 반성하겠습니다.
아, 빨리 와.
반성하겠습니다.
이 새끼야.
앙! 앙!
와, 뭐야?
오, 오!
역시 내 손 밀치기인가? 내 손에는 흑염룡이지 않다.
간다, 간다! 와! 와!
간다, 간다, 뿅 간다.
야, 대박. 일로 와봐. 야, 이거 봐봐. <laughs> 어, 너 저기 있네?
I love it, I love it, I love it.
치고 싶다.
Oh yeah.
헤.
우후.
왔다!
우후, 빵.
와, 건널 거 겁나 많다. 이건 안 먹어.
Fuck you.
버그!
아씨!
오, 아!
2탄.